우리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예수께서 권능을 가장 많이 행하신 고을들이 회개하지 아니하므로 그때에 책망하시되, 화 있을진저 고라신아, 화 있을진저 벳새다야, 너희에게 행한 모든 권능을 두로와 시돈에서 행하였더라면 그들이 벌써 베옷을 입고 재에 앉아 회개하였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두로와 시돈이 너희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가버나움아, 네가 하늘에까지 높아지겠느냐? 음부에까지 낮아지리라. 네게 행한 모든 권능을 소돔에서 행하였더라면 그 성이 오늘까지 있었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소돔 땅이 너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하시니라. 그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옳소이다. 이렇게 된 것이 아버지의 뜻이니이다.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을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은 자 외에는 아버지를 아는 자가 없느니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복음을 거부한 사람들에 대한 예수님의 책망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두 부류의 복음을 거부한 사람들이 본문에서 등장하고 있는데요. 한 부류는 바리새인과 율법학자, 서기관들과 같이 의롭다 하는 자들이 살아가고 있는 이스라엘 지역의 고라신, 벳새다, 가버나움입니다. 또한 부류는 역사적으로 정말 악하다고 알려져 있는 이방 도시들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지상의 음부로까지 인식되던 이 이방 도시 두로와 시돈 그리고 소돔성, 그들보다 오히려 의롭다 하는 자들이 살아가던 고라신과 벳새다와 가버나움을 오늘 말씀에서 더 악하다고 지적하고 계십니다. 이유는 이스라엘 땅에서는 예수가 복음을 전하시고 많은 권능을 행하셨음에도, 보이셨음에도 그들이 회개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로써 오늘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이 무엇일까요?
예수의 복음을 듣고 보았음에도 복음을 거부하는 태도가 복음이 전해지지 않아서 회개하지 못하는 것보다 더 큰 죄악과 심판의 대상이 됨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는 것은 오늘날 우리는 말씀의 홍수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또 예수로 말미암아 은혜의 시대를 또한 살아가고 있지요. 그렇기 때문에 그만큼 오늘 우리에게도 마땅히 행해야 할 믿음의 순종이 요구되고 있고 그에 따른 책임도 따른다는 것임을 교훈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말씀을 받고 들은 대로 준행해야 합니다. 은혜를 알고 은혜를 받은 만큼 은혜를 베푸며 살아가야 합니다. 여러분, 그 책임을 우리가 다하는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책임으로 우리에게 바리새인과 바리새인의 율법과 같은 그 무거운 짐을 주시는 분은 결코 아니시지요. 오늘 본문 말씀 이십팔 절과 이십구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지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예수님은 자신에게 오는 자들을 마음의 쉼을 얻게 하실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본문 당시 사람들은 로마의 압박 속에서 육체적으로나 또 정서적으로나 감정적으로 낙담하고 지친 상황에 있었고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에 의해 강요되는 율법적 요구들에 의해서, 행위들에 의해서 종교적 행위들이 억눌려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바로 그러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지고 살아가는 자들에게 참된 쉼을 주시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친절하고 예수님의 그 너그러움으로 참된 안식을 얻게 하시겠다고 부르시면서 초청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수고하고 지친 세월을 보내며 살아가는 오늘 이 땅, 오늘 이곳에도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말씀하시며 우리를 부르시고 있는 것이죠. 오늘날 현대인들이 참 다양한 방법으로 쉼을 얻기 위해서 노력하지만 그 어떠한 방법도 우리 영혼에 필요한 참된 안식을 가져다 주지는 못합니다. 여러분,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의 영혼에 필요한 참된 안식은 오직 예수님만이 주실 수 있고 예수님으로부터만 배울 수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예수님으로부터 배우는 마음입니다. 예수님은 예수 당신의 멍에를 메고 당신께 배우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이 멍에는요, 가축의 목에 씌우는 나무 기둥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멍에의 목적은 주인의 뜻에 따라서 효과적으로 움직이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멍에를 메고 배운다는 것은 다시 말해서 무엇을 말하는 것인가 하면, 예수님의 뜻에 따라서 예수님이 가르쳐 주시고 모범으로 보여주신 그 방식대로 내면의 진정성을 가지고 율법을 지키는 것입니다. 이렇게 다시 알고 보니 더 어렵게 느껴지실 수 있습니다. 그만큼 멍에를 맨다는 것은, 율법을 지켜야 한다는 것은 결코 쉬운 것이 아닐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자신의 멍에를, 멍에는 쉽고 자신의 짐은 가볍다라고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왜 그러냐 하면 너그럽고 친절한 예수님으로부터 배우고 또 주님과의 온전한 관계 가운데에서 멍에와 짐을 지게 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억지로가 아니라 예수님과 친구가 되어서 예수님을 사랑함으로 또 그의 사랑 가운데서 온유하고 겸손한 그 예수님의 성품 가운데서 우리가 그 멍에와 짐을 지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가볍다라고 말씀하시고 있는 것이죠. 그렇게 예수님의 멍에를 메고 순종했을 때 결과적으로도 참된 평안의 쉼이 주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은 결과적으로 보았을 때에도 쉬운 것인 것이죠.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분당하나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세 가지를 꼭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먼저 오늘날 우리에게는 말씀의 홍수와 그 은혜에 합당한 삶과 책임이 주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그렇지만 예수님은 우리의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예수님께 맡기고 오늘 우리가 예수의 자신의 멍에를 메고 예수의 마음 가운데서 배우며 마음의 쉼을 얻도록 초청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요, 우리는 그 초청에 응하여 예수님께 나아가면 참된 쉼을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 우리의 모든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다 내려놓으십시오. 그리고 예수의 마음을 배우십시오. 그러면 오늘 우리에게 참된 평안과 쉼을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것을 믿고 나아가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그 은혜 가운데서 나아가는 것을 숨기셨지만 어린아이들과 같이 나아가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뜻을 가르쳐 주시고 그 뜻 가운데서 살아가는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십자가의 부활, 그 생명이 흘러 넘쳐서 자유와 기쁨이 샘솟는 삶은 예수님께 겸손히 의지하고 말씀에 순종하여 살아갈 때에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을 잊지 마시고 오늘도 남은 한 주도 삶의 자리에서 승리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에 세상이 주는 수많은 도전과 유혹과 또 시험 앞에서 지치고 넘어져 쓰러질 때가 참 많습니다. 오늘도 여전히 부족하여 겸손히 주님께 그래서 나왔습니다. 주께서 오늘도 주님의 귀한 말씀으로 충만하게 우리를 인도하시며 아버지의 뜻 안에서 살아갈 힘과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겸손히 나아가 그 뜻 안에서 우리의 삶을 맡길 때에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셔서 주님 기뻐하시는 일에 순종하며 살아가게 하시고 그 가운데서 날마다 주와 동행함으로 참된 평안과 쉼을 주시는 주님을 더욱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서 주의 나라가 세워지기를 간절히 바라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지금 함께 한 마음으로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먼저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 오늘도 내게 주시는 그 은혜를 기억하고 주님의 뜻 가운데서 살아가는 순종하는 삶이 되게 인도해 주시어 달라고 기도하겠고요. 그리하여서 참된 평안과 생명으로 이끄시고 인도하시는 선하신 그 주님의 증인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그 마음을 배우는 귀한 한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시겠고요. 또한 강진으로 인해 고통받고 있는 튀르키예 땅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그 땅 가운데서 하나님의 위로와 은혜의 손길을 충만하게 하여 주셔서 속히 회복하시고 치유하시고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그 땅을 인도해 주시고 역사해 주달라고 함께 기도하시고 또 각자의 기도 제목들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의 자리로 함께 나아가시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